제가 현재까지 BTGD 매수한 수량은 1420주, 현재 단가로 해서 한 8200만원 정도 현재 매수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26년도 BTGD 수익률을 보면요. 현재 15.23%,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8.93% 올랐고요. 골드가 6.43% 올랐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하고 골드하고 플러스를 하면 BTGD 수익률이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비트코인하고 골드하고 따로 살 필요가 없겠죠. BTGD 그냥 하나만 사놓으면 같은 금액으로 비트코인 살 수 있고 골드도 살 수 있는 거예요. 비트코인 수익과 골드 수익이 플러스한 채로 이렇게 올라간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BTGD 같은 경우는 26년도 들어서 치고 나가기 시작했어요. 2024년 10월부터 시작해가지고 현재까지 수익률을 비교해보면요. BTGD가 지금 101.35%입니다. 선두로 달리고 있어요. 많이 투자하고 계신 TQQQ 같은 경우 49% 수익 중이고요. SOXL이 많이 올랐죠. 그래도 77.95%, USD가 반도체 2배죠. 74.93%, M7의 2배, MAGX가 58.9%, FNGO, M7이 포함된 10개의 종목 수익률 50%, QQQU도 마찬가지죠. M7이 포함된 2배짜리 70%. 그래서 현재 BTGD가 가장 좋은 성적으로 현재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반도체 많이 올라서 SOXL 2위로 지금 가고 있고요. 물론 이제 바닥에서 잡았을 때는 3배짜리가 가장 많이 가겠죠. 근데 한번 빠졌다가 이렇게 하락장을 한번 맞게 되면 3배짜리는 약간 좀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BTGD가 가장 수익률이 높게 가고 있다. 현재 이 차트는 글로벌 M2 차트입니다. 글로벌 M2 차트인데 글로벌 M2 계속 늘어나면은 비트코인 올라가고 금 올라가는 거겠죠. 지금은 계속해서 글로벌 M2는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현재 이 차트가 미국의 M2 차트예요. 1년 단위로 확대해서 보면 신고가를 향해서 계속 가고 있어요. 25년 12월 1일자로 업데이트가 됐네요. 신고가로 지금 M2는 달리고 있다. 이 차트는요, 인플레이션과 그 M2 공급량을 나타낸 차트입니다. 여기 보니까 M2는 1년에 4.94%씩 늘어나고 있고요. 현재 인플레이션은 2.68%입니다. 현재 2026년 저희 투자 계획은 BTGD를 40% 모으는 게 저희 목표예요. BTGD를 모으는 목적은 가장 마음 편한 투자다. 미국이 망해도 살아남는 자산은 비트코인, 골드 두 개입니다. 가장 마음 편해요. 뭐 유상증자 하는 것도 없고 그냥. 그 다음에 나스닥 하락장에는 또 금이 또 방어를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금을 포트에 담아가는 것도 헤지의 전략이다. 비트코인 상승장은 갑작스럽게 찾아오죠. 그 상승장에 소외되지 않는다. 가장 좋은 장점은 죽을 때까지 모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죽을 때까지 모아갈 수 있다. 팔지 않고 모아갈 수 있다. 유동성에 움직인다. 실적과 무관하다. 그래서 제가 BTG를 현재 포트에 40%를 담으려고 계속 매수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MAGX하고 QQQU가 좀 부진하죠. FNGO도. 요거는 좀 어느 정도 Fear and Greed Index가 extreme fear에 오면 그때 매수를 할 계획입니다. 지금 소형주 매수하는 거 지금 잘 가고 있고요. 현금으로 SGOV 좀 가지고 있고 BLOX는 현금성 자산으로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월급은 지금 계속해서 모아가지고 현금으로 지금 보유하고 있고요. 그래서 2026년 투자 계획대로 지금 BTGD 현재 8,200만 원 모아놨고요. 앞으로 BTGD 수익률 현황들 계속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